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수험생분께서 저에게 메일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답변 한번 남겨볼게요. 선생님, 다른 과목도 좀 여쭤볼게요. 국어랑 한국사도 지금 같이 시작하고 있는데 우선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기본 강의를 복습 없이 계속 강의만 듣고 있어요. 그런데 이해와 꼭 암기해야 되는 부분을 남겨둔 채 계속 진도만 빼니까 진짜 하나도 남는 게 없는 기분이에요. 한국사는 그렇다 쳐도 국어 문법이 진짜 흐흐. 자, 기본서 강의 들을 때 중간중간 교재에 나와 있는 기출 풀어볼 때도 모르는 게 너무 많고 조급한 마음도 들고요. 기출을 풀기 전까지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 과연? 이런 식으로 기본서 완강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 있을까 싶어요. 답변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지금 보내주신 대로 우리가 기본서를 아무래도 복습 없이 그냥 진도로 나가, 나가다 보면은 이런 걱정을 많은 수험생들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기본서를 이해하고 암기하고 복습을 한다고 할게요. 그럼 첫 번째, 과연 진도를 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전공자도 아니고 또 우리가 기출을 많이 풀어보지 않은 초시생 상태에서 그 두꺼운, 그 많은 양을 이해, 암기, 복습한다. 그러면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고요. 잊지 말아야 할 점은 우리는 한 과목을 시험 보는 게 아니라 무려 다섯 과목을 봅니다. 그럼 나머지 네 과목이 다 밀린다는 거죠. 설령 복습을 한다고 할게요. 복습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 흘러서 과연 앞에 있는 내용이 생각이 날까요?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앞에 있는 내용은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회독을 하지 않는 이상은 다시 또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뭐 국어 한 과목만 하는 게 아니라 영어도 하고 한국사도 하고 정신이 없거든요. 그리고 만약 그렇게 복습을 다 했다고 할게요. 시간이 오래 걸려서 다른 과목 좀 밀린다 하더라도, 그리고 기출로 들어간다 할게요. 과연 기출을 풀 때 앞에 기본서에서 복습했던 내용이 생각이 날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면 기본서의 양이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사실 시간이 지나면 다 잊어버리기 쉬운 것 같습니다. 지금 걱정하는 거는 어, 당연해요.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객관식 시험이고 또한 이 공무원 각 과목별로 기출도 이미 충분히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본서의 중요한 내용은 기출에 거의 다 포함되어 있겠죠. 기출이 그렇게 많다는 것은요. 만약에 우리가 시험 보는 과목이 기출이 별로 공개가 되지 않고 기출도 많지 않고 뒤에 마무리 과정도 없다고 하면은 그때는 아무래도 자료가 많이 없기 때문에 기본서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약 그런 과목이면은 기본서를 여러 해도 보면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반대로 지금 공무원 과목은 전공 과목이 아니고서는 다들 기출과 마무리가 너무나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국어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선재 선생님 강의 같은 경우는 마무리 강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에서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줘요. 즉, 기본서는 비록 우리가 암기를 못하고 넘어간다 하더라도 이미 너무나 많은 기출이 뒤에 있고요. 또 정리가 너무나 잘 된 마무리 강의도 있습니다. 결국 기본서 강의도 듣고 기출 강의도 듣고 마무리 강의도 듣게 된다면 우리가 무려 세 번이나 강의를 듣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합격생분들도 마무리 강의에서 잡혔습니다. 아, 선생님, 그러면은 도대체 문제는 언제 풀 수 있는 겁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뒤에 모의고사가 토 나오도록 양이 많습니다. 여기서 실전 연습을 많이 할 거고요. 또 선생님들께서 계속 막 독해야 산다 여러 가지 프린트들 많이 줍니다. 문제 푸는 거는 너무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어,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대신에 우리가 만약에 재시생이라면 그래도 기출도 풀 수 있고 기본서도 보기 좀 수월할 거예요. 근데 재시생이 아니면요, 선생님이 봤을 때는 국어는 기출은 여러 해도 돌리기 좀 힘들어요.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서 기출 마무리 강의까지는 아마 이때까지는 좀 인강이 거의 위, 위주가 될 거예요. 대신에 기출에서는 아무래도 출제 범위, 그리고 출제 포인트, 그리고 출제 유형 어떻게 나오는지 그런 거를 보고 추후에 마무리 강의를 보고 나서 이제는 그때부터 이제 좀 암기가 필요한 거는 암기를 하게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말한 것, 말하신 것처럼 기본서 완강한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근데 의미가 있더라고요. 왜냐면 가끔씩 이제 늦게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는 아, 선생님 저 기본서 안 보고 그냥 바로 기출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선생님 많이 계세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해는 비록 안 될지라도 기본서 강의를 한번 듣고 그래도 기출을 들어가는 것과 기본서 강의를 아예 안 듣고 기출 들어가는 거는 기출에서 이해가 다를 것 같아요.
물론 뭐 이럴 수는 있겠죠. 기본서 보긴 해야 되는데 당장 시험이 있어서 시간이 없다. 그러면 마무리 강의를 듣고 기출을 들어가는 방법은 있겠죠. 그래서 사실 지금 이렇게 암기를 안 한다 하더라도 전혀 의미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잊지 말할 것은 객관식 시험에서는 이렇게 기출과 마무리 강의가 잘 나와 있으면 여기서 해독을 하면서 잡으면 되는 겁니다. 아, 그래도 저는 기출에서 문제를 많이 풀고 싶은데요. 그 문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모의고사에서 많이 풀 수 있습니다. 사실 문제라는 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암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풀어야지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기출 단계에서는 아는 게 없기 때문에 풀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그냥 기출 인강을 들으시고 어, 거기서 포인트 같은 거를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객관식 공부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주관식 시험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암기 파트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뭐 독해나 뭐 문학, 비문학, 그 영어 독해도 마찬가지죠. 그런 것도 이제 나중에 추후에 꾸준히 풀면 되고요. 그래서 한번 일단은 기본서 좀 빠르게 보고 그 다음에 기출 일 회독까지 해야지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약간 좀 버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잊지 말할 것은 기출이 워낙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뭐 한국사 같은 경우도 기출을 돌리면서 단원별로 기출의 범위를 확인하고, 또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원래 초시생들은 많이 틀리거든요. 아는 게 없기 때문에 괜찮아요. 한 문제 한 문제마다 보기안, 선지, 해설 하나하나를 다 세세히 기출 포인트를 보고요. 그럼 어마어마하겠죠, 양이. 거기서 아는 것을 삭제하고 보지 말고 줄여나가는 공부해야 된다죠. 모르는 것은 별표 표시하고 추후에 계속 해독하면서 계속 줄여나갈 거예요. 처음에는 막 사십오 일 걸렸다가 사십오 일 이상 걸렸다가 그 다음에 뭐 삼십 일, 그 다음에 뭐 십오 일, 그 다음에 칠 일, 나중에는 하루까지 기출, 그 두꺼운 기출을 하루 만에 볼 수 있다고 하면은 이제 기출 어느 정도 잡힌 거죠. 또 마찬가지로 한국사도 필기노트 강의로 정리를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모의고사 푼, 풀 풀면서 실전 연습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과정이 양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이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기본서를 너무 제대로 공부하려고 하면은 끝도 없고 나머지 과목이 다 밀리고, 그럼 수험기간이 이 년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목표로 하는 거는 내년이잖아요. 내년 지방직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한번 자신을 믿고서 한번 집중해 보시면 좋고요. 나중에 기출이 한 이 회독 정도 해야지 그때부터는 이제 좀 이해 암기가 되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딱 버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응원할게요.